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입니다. 저는 호치민의 상징적인 응우옌 후에 광장을 뒤에 두고 있어요. 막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우리나라에 있는 베트남이 막 경제적으로 성장한다, 베트남에 투자해라, 이런 얘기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죠. 이번 비디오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 베트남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알아볼 거예요. 베트남은 도대체 옛날부터 얼마나 성장했고, 그래서 지금 레벨이 어느 정도 되고, 호치민에서 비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베트남은 아직 갈 길이 많이 멉니다. 얼마 전 아이엠에프에서 발표한 일 인당 명목 지디피 사천사백 달러, 이건 동남아시아에서도 높은 수치가 아니에요. 태국이 베트남보다 일 인당 지디피가 두 배 이상 높고요. 말레이시아는 세 배 이상입니다. 베트남은 이제 필리핀 제친 정도? 인도네시아보다 낮죠. 때문에 일억 베트남의 전체 덩치도 인구 삼십삼 퍼센트 말레이시아와 비슷합니다. 한국과 비교하면 한국이 베트남보다 네 배 가까이 커요. 다른 대륙과 비교해볼까요? 남미 전체에서 베트남보다 일 인당 지디피 낮은 나라 볼리비아, 베네수엘라. 베트남은 수리남, 파라과이보다 일 인당 지디피 낮아요. 그나마 아프리카에서는 상위권에 속하네요. 베트남이 아프리카로 가면 전체 지디피로는 나이지리아에 이은 이 등, 삼 등은 남아공이고요. 일 인당은 많이 남아집니다만 그래도 아프리카 구 위는 됩니다. 유럽에서는 베트남 일 인당 지디피보다 낮은 나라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스는 베트남의 다섯 배 가까이 되고, 끔찍한 내전, 학살을 구십 년대까지 겪은 보스니아, 코소보 같은 나라도 베트남보다 일 인당 지디피가 높아요. 물론 이 명목 지디피가 절대적인 수치는 아닙니다. 실질 지디피도 고려해야 되고 구매력 차이도 고려해야 되고, 그래서 베트남이랑 보스니아랑 어디에 투자할 거냐 하면 아시아 기업들, 아니 웬만한 기업들 다 베트남 고를 테니까요. 여튼 이게 베트남의 현재 숫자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과거에서 비롯된 것이니 베트남의 과거도 한번 따져봐야겠죠. 그래야 이 정도 성장해도 베트남 경제 성장이니 미래는 베트남에 있다니 이야기가 많이 나온 이유를 알 수 있을 테니깐요. 베트남 초기 환경이 얼마나 열악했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우선 십구 세기 중반부터 이십 세기 중반까지 프랑스 식민지, 쌀, 고무, 주석 등 일 차 자원을 제외하면 변변한 산업이 없었고요. 그래서 진짜 못 살았습니다. 프랑스가 물러나던 즈음인 천구백오십육 년 북베트남 일 인당 사십 달러, 남베트남 육십이 달러. 육이오 전쟁으로 초토화된 한국 육십사 달러랑 비슷하게 놀던 수준. 악재는 더 이어지는데요. 십 년 넘게 한 베트남 전쟁, 이런 말 하잖아요. 미군이 베트남의 인적, 물적 자원을 너무 많이 썼고 이게 미국 경제가 휘청하는데 한몫했다. 여러분, 그 천조국 미국입니다. 걔네들이 베트남 땅에 그만큼 폭탄과 총알을 쏟아부었으니 이 나라 영토가 멀쩡하게 남아있겠어요? 베트남 전쟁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끝났습니다. 이때 막 한국이 경제개발한다고 난리칠 때죠. 경부고속도로가 천구백칠십 년 완공, 포스코 천구백칠십삼 년 준공.
근데 베트남에서 공산당이 주도하는 계획 경제가 잘 될 리가 없었고 결국 시원하게 남은 것도 말아먹고요. 중국처럼 지지를 치고 시장을 개방합니다. 이게 천구백팔십육 년에 발표된 도이머이 정책인데요. 쇄신이라는 뜻이에요. 공산당 일당 체제는 유지하는데 시장 경제로 전환하고 국유기업들 민영화시키고 외국 자본 유치하고 더블유티오 가입하고, 그리고 이게 막 시작된 천구백구십 년 베트남 일 인당 지디피 백이십일 달러, 천구백오십 년대에 비슷하게 돌던 한국 구십 년에는 육천육백 달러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베트남은 같은 시기 백이십일, 천이백십 아니에요. 백이십일입니다. 쉰다섯 배 차이가 나게 된 거죠. 여튼 이 개방 뒤로는 꽤 괜찮아집니다. 삼십 년간 연평균 육 퍼센트씩 성장하며 지금의 사천사백 달러까지 올라왔어요. 천구백구십 년쯤에 베트남 윗선이 부룬디, 탄자니아, 시에라리온, 네팔, 좀 위로 가면 에티오피아. 지금 그 나라들의 일 인당 지디피는 이렇습니다. 절대적인 수치로 보면 아직 베트남은 하위 그룹이지만 그래도 구십 년 동기들이랑 비교하면 월등한 성적, 그렇게 바닥에서 출발해 지금 어느 정도 흐름을 만든 베트남. 이런 베트남에는 어떤 긍정적, 부정적 전망이 있을까요? 수많은 국가들 솔직히 막장 상태에 처해 있습니다. 외부적으로 주변 나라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는 경우, 미국이 쿠데타를 사주하는 남미 같은 케이스, 애초에 나라가 어떻게 유지되는지 신기할 정도로 부족 기반인 아프리카 국가들도 있고, 이거는 유럽 제국들이 국경을 막 그어놓은 탓, 필리핀은 섬별로 통제가 제대로 안 되고 엉망이고, 내부적으로 답안 나오는 독재자가 있다거나 북한, 마약 카르텔이나 군벌이 득세한다거나 멕시코. 하지만 베트남은 주변 정세든 내부 정세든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캄보디아, 라오스 아주 못 살지만 베트남과 크게 갈등이 있지는 않고요. 중국 역시 역사적으로 사이가 좋지 않지만 큰 문제는 아닙니다. 공산당은 일당 독재긴 한데 내부 물갈이가 어느 정도 되고 국가에 대한 통제력 강하게 쥐고 있습니다. 쿠데타가 자주 일어난다거나 지방 군벌이 있다거나 그런 게 없어요. 국가 안정을 위협하는 요소가 다른 막장 국가들에 비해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이 안정적인 국가 구조는 민족, 종교 부분에서도 그런데 베트남은 국가 인구 구십 퍼센트가 킨족, 베트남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산에 사는 소수민족들은 정말 입지가 약해요. 말도 제대로 안 통하고 비빌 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들이 걸친 나라가 라오스, 중국 남부인데 그 나라들에서도 이런 산악 소수민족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그렇다고 중동 아이에스나 나이지리아 보코하람처럼 폭력적인 것도 아니고, 전체 종교도 팔십 퍼센트가 무교에 나머지 불교, 기독교, 토착 종교 분산이 되어 있어서 종교 갈등도 적습니다.
다민족 국가, 다종교, 심지어는 같은 종교에서 종파가 다른데 심각한 갈등을 겪는 나라가 있는 걸 보면 무교 주류 인종이 대다수인 베트남, 신경 쓸 부분이 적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은 바닥에서 올라왔다는 것도 긍정적이에요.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 아르헨티나. 여러분들 아르헨티나 경제 파탄 얘기 엄청 엄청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십 세기 초반까지는 정말 세계에서 손꼽힐 정도로 잘 나가다가 경제 파탄만 열 몇 번 났다는 거기. 이렇게 위에서 추락하는 경우는 진짜 답도 없어요. 부정적인 요소가 끝도 없이 이어집니다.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필리핀도 답답해요. 지난 몇십 년간 사회가 바뀌지 않았으니 이제는 그걸 바꿀 동력이 없죠. 하지만 베트남은 중국을 카피했건 한국을 카피했건 구십 년대 일 인당 지디피 백이십일 달러에서 지금 사천사백 달러를 찍었습니다. 상승세를 탔다는 얘기예요. 경제는 꾸준히 성장하고 새로 부자가 되는 사람들도 등장합니다. 옛날 한국과 중국에 있었던 열망이 베트남에는 있습니다. 나라가 발전하려면 일단 위치를 잘 타고나야 돼요. 사람 사는 거랑 비슷하게 수저가 전부는 아니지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도자가 아무리 국가 발전을 시키고 싶어도 사하라 사막 한복판, 태평양 한가운데 작은 섬에서는 제대로 뭘 하기가 힘들겠죠. 베트남은 그런 면에서 일단 동수저는 됩니다. 우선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제조업 지대를 이웃으로 두고 있고요. 베트남에 투자 많이 하는 한국, 전통적인 제조업 강국 일본, 세계의 공장 중국, 또 동쪽으로 열린 해안가도 넓어서 무역비 투자 유치 수월합니다. 바다 없는 내륙국 라오스가 얼마나 답답할까요? 몽골이나 중앙아시아 스탄 친구들은 말할 것도 없겠죠. 공장이란 게 막 싼 나라로 이전하고 싶어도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경공업은 복잡하지 않아요. 크게 숙련도 필요하지 않고 조건도 덜 타고 기반 없는 방글라데시에서도 나이키 제품을 생산하죠. 근데 이런 부가가치 적은 하청만 하면 만년 저개발 국가입니다. 여기서 중진국으로 가려면 제대로 된 중공업을 가져야 하는데 이게 은근 조건을 타요. 고도화된 산업에 필요한 숙련공 확보인데 쉽지가 않습니다. 국민들이 얼마나 잘 교육되어 있냐, 기업 활동에 친화적이냐. 많은 기업들이 중국의 정치적인 리스크 때문에 탈중국을 시도하려 했습니다. 또 시도하고 있죠. 하지만 쉽지 않아요. 솔직히 중국 애들 지금 일 잘하거든요. 이십, 삼십 년 전에야 만만디니 뭐니 중국 애들 게으르다고 그래서 발전 못한다고 했는데 지금은 그런 말 안 나오잖아요. 국민들이 정부 말 잘 따르고 대학 진학률 높고 회사에서 일 잘하고, 하지만 선진국 본국에 비해서는 인건비 싸고, 베트남은 이런 부분에서 좋은 조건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우선 옛날부터 말나오는 인도. 야, 중국이 이 정도로 성장했는데 인도가 조건을 갖추면 어떨까? 하지만 여전히 인도는 갈 길이 멉니다. 사회적으로 막 부국강병해야 된다 그런 분위기가 없어요. 인도네시아, 베트남의 가장 큰 경쟁국가. 인구는 베트남의 이 점 칠 배, 땅은 겁나게 넓고 자원도 많고 동남아시아의 맹주국이라 할만해요. 하지만 베트남도 꿀리지 않는 장점이 있죠.
유교 기반 국가답게 산업 역군들을 기르고 투입하는 데 유리합니다. 실제로 베트남은 전자제품 공장을 유치하는 데 성공했어요. 하지만 인도네시아, 자동차는 생산하지만 베트남처럼 첨단 산업 글로벌 공급망에는 끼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제지, 팜유 같은 일 차 산업 가공업이 강하죠. 그리고 이건 한계가 있고, 예, 여러모로 중국 대체제로 제일 적절한 베트남입니다. 국가가 컨트롤할 수 있는 선에서 많은 인구는 그 자체로 무기입니다. 베트남 인구 일억, 동남아시아 삼 위, 시장도 잠재력이 있고 전반적인 덩치도 쉽게 커지고 긍정적인 상황에서 사회의 활기도 돌고 혁신도 생기고, 떠도는 말로 옛날 일억 내수론 있잖아요. 내수가 일억은 되어야 시장성이 있다. 갈래가 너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적절하게 많은 인구는 좋습니다. 적은 인구가 도움이 되는 건 석유 팔아서 먹고 사는 중동 소국, 노르딕 국가들 정도, 베트남같이 제조업해야 되는 나라, 인구는 일단 많을수록 좋습니다. 출산율은 양날의 검입니다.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로 지나치게 높은 경우에 국가의 발전을 저해하는 제약으로 작용하고요. 박살나버리면 그 나라의 미래를 삭제하는 종말 카운트다운입니다. 실제로 이집트는 합계 출산율 삼 점 오에 달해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국가가 적절한 인프라를 제공할 수 없기 때문에 심각한 상태죠. 그 막강한 나일강 유역을 가지고 있는데도 말이에요. 물론 여기에는 상류 에티오피아, 수단과의 댐 갈등도 있지만 베트남 출산율은 여지껏 양호해 아직은 이 점 영에 달합니다. 감당 안 될 정도로 높지도 그리고 낮지도 않죠. 태국, 중국의 일 점 삼사, 일 점 이팔에 비하면 좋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골 지역을 포함한 베트남 전체고 하노이, 호치민에서는 이미 출산율이 낮아졌습니다. 호치민은 이천십삼 년 일 점 육팔이었지만 이천십구 년 일 점 이사까지 줄었어요. 도시화, 산업화 될수록 출산율이 떨어질 것은 자명한데 베트남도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지만 타이머가 작동된 셈이에요. 너무 늙기 전에 빨리 부자가 되어야 되는 타이머. 하지만 베트남은 일 인당 지디피가 사천사백 달러밖에 안 되는 신흥공업국이고요. 지구는 싱글 플레이 게임이 아니라 멀티플레이 게임입니다. 온라인 게임이에요. 천구백구십 년의 동기들 중에서는 베트남이 성적이 좋아요. 하지만 그 위에 경쟁자 수두룩하죠. 한국이나 중국의 고도 성장기 성장률, 베트남의 그것보다 확실히 높았습니다. 베트남은 이천팔 년에 일 인당 지디피 천 달러를 찍고 십오 년이 지난 지금 사천사백 달러까지 왔죠. 한국은 천구백칠십칠 년 천 달러에서 십오 년 뒤 팔천백 달러까지, 중국은 이천일 년 천 달러에서 이천십오 년 팔천 달러까지. 이 정도면은 꽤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중국 십삼억이란 인구에도 불구하고 일 인당 지디피조차 베트남을 아득하게 능가했습니다. 거기다 한국은 다시 이십오 년 뒤에 이천이십 년 삼만 천 달러까지 올라가고, 베트남이 지금 수치에 도달하려면 연평균 십 퍼센트라는 초월적인 성장을 지금부터 일 년도 멈추지 않고 무려 이십이 년을 가야 됩니다.
그리고 멈춰있으면 죽은 거나 다름없으니 이런 나라들도 앞으로 나가려고 성장하려고 기를 쓰겠죠. 지금껏 베트남의 경쟁 상대는 못 사는 나라들이었지만 이제는 베트남보다 훨씬 산업의 역사가 긴 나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베트남 상위 호환인 중국의 증시 시가총액을 보겠습니다. 텐센트, 알리바바 같은 아이티 기업이 눈에 띄고요. 메이투안도 아이티예요. 술 만드는 모우타이, 그리고 여러 은행과 통신사가 있네요. 그리고 아직 상장 안 했지만 틱톡 만든 더우인, 바이트댄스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베트남의 시총 순위입니다. 중국에 비해서 좀 메롱하죠. 뭔가 미래적인 기업이 하나도 없어요. 물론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한국도 팔십 년대에는 시총 상위에 건설, 섬유, 식품 이런 기업 많았거든요. 나중에 체질 개선에 성공한 거죠. 하지만 이제부터 베트남의 미래를 담당할 산업? 뭔가 애매해요. 산업의 쌀이라 부르는 철강, 한국 경제 발전에 크나큰 역할을 한 철강이지만 지금 제철 회사들은 크게 주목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부가가치를 그만큼 뽑아낼 수 없으니까. 물론 한국 회사들 기술 좋아요. 그런 기술력 구십오짜리 철강 분명 쓰입니다. 하지만 많은 산업 환경에서는 육십, 칠십짜리 철강도 충분합니다. 철강으로는 부자 나라가 될 수 없어요. 금융, 그 아이엠에프에 의해 강제적으로 개방된 한국 금융도 세계 무대에서는 제대로 힘을 못 쓰고 또 규제도 많은데 대놓고 공산당이 통제하는 베트남, 금융 쪽으로 뭘 하기는 무리입니다. 그리고 금융으로 먹고 살기에는 인구도 너무 많고 중국으로 규모로 승부 보기에는 베트남이란 나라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아이티는 베트남뿐만이 아닌 세계가 미국에게 다 빨리고 있습니다. 아, 중국 제외. 아까 중국 텐센트, 알리바바, 바이트댄스, 잘로처럼 베트남 내수 아이티 기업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내수 기업이잖아요. 해외에서 돈 벌어오는 게 아니죠. 베트남 재벌들의 투자 방향도 좋지 않은데요. 그중 가장 큰 빈그룹, 기본적으로 내수 위주입니다. 국가 체급을 키우는데 썩 좋지 않은 내수 산업들이요. 빈홈으로 국내 아파트 개발하고, 빈펄로 여러 군데 리조트 세워서 환대산업하고, 그나마 있는 빈패스트, 럭셔리 전기차인데 성적이 좋지 않아요. 현대가 국민자동차 포니로 시작했던 걸 생각하면 솔직히 비교되죠. 물론 전기차가 내연차에 비해 진입장벽이 낮지만 일단은 가장 큰 경쟁 상대 베트남 상위 호환인 중국이고요. 해외에서는 안 팔리고 국내에서는 살 사람이 없고, 대만처럼 반도체를 파기에는 아직 자체 반도체 기업이 뭐 없습니다. 기술 자국화가 안 돼요. 대만 반도체는 대만 기술인데 말이에요. 차라리 하청이라도 되면 좋은 게, 적어도 하청은 자기네들 공장과 기술로 원청 오더를 받는 거잖아요. 하지만 베트남의 반도체 공장들은 정말 외국인이 외국 기술로 공장 세워서 베트남인만 고용하는 구조니까 외국인 의존도가 너무 높습니다. 그리고 역시 가장 커다란 건 중진국 함정. 근데 아직 찾아오지도 않은 중진국 함정. 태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들이 빠져있는 그 트랩. 일반 하청 공장을 벗어나 스스로의 브랜드를 창출해야 되는데, 그리고 그게 세계에 통해야 하는데 그 사이에 갭이 너무 크죠.
하청 경제 구조를 유지한 채로 종주국 하청을 돌파한 가장 유명한 사례 역시 방금 언급한 반도체 하청의 대만인데, 대만도 진짜 운과 시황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것도 몇십 년이 걸렸고 티에스엠씨를 뺀 대만인들의 소득은 여전히 낮고, 하지만 이런 행운이라도 다시 베트남에 기대하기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요? 도대체 베트남은 어떻게 해야 부자가 국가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답변이 없는 거죠. 아니, 그런 게 있었으면 모든 나라가 다 부자가 됐겠지만서도요. 그러면 이제 정리해볼까요? 어떤가요? 베트남의 현재에 대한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베트남이 이런 부정적인 전망을 뚫고 밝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나요? 혹시 아나요? 삼십 년 뒤에 이 자리 왔을 때 옛날에 여기가 이렇게 바뀌었어 하게 될지도. 그러면 호치민 한 거리에서 트립콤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뭘 봐 임마.